반갑습니다. 칼맛나는 티비입니다. 오늘은 뭐 칼 연마, 칼 관리, 숫돌 관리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솔직히 저도 고기 잡는 거는 나름 자신 있지만 칼 연마는 그렇게 자신 있는 편이 아닙니다. 그렇게 누구한테 딱히 배운 적도 없고 그냥 내 스스로 칼을 갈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, 그 다음 이제 그렇게 또 좋은 칼을 써본 적도 없고요. 그래서 그래도 뭐 제가 아는, 아는 부분을 요 구독하시는 분들이 모를 수도 있고, 또 구, 구독자 몇, 몇몇 분들이 또 요청을 하셨고, 그 다음, 그 다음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, 자, 잘못하고 있는 부분을 또 구독하시는 분들께서 보시고 또 고쳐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칼은 이렇게 마칼 두 개입니다. 뭐 다 시장표입니다. 마칼은. 마칼은 시장표고, 노간, 저는 노간 쓰는 칼을 삽니다. 녹 쓰는 칼은 아 관리가 힘들어서. 그 다음 이건 대박칼인데 제가 요거는 좀 잘못 샀습니다. 요 카리스마에서 산, 구입을 했는데 이게 길이에 비해 이 길이가 짧고 이 길이는 짧은데 길이가 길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균형이 좀 안 맞아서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무게도 좀 무겁고. 그 다음 이제 탈피칼 두 개. 탈피칼 두 개인데 요거는 피카소 이십일. 피카소가 두 가지가 있죠. 이제 일제 피카소, 국산 피카소. 요 짧은 거는 일제 피카소, 그 다음 요 긴 거는 국산 피카소입니다. 서로 다른 가격은 좀 많이 차이 나는데 제가 써보고 느낀 거는 탄성이 조금 다릅니다. 탄성이 일, 일제가 조금 더 낭창낭창거립니다. 그 다음 이제 국산이 조금 더 뻣뻣하고, 뭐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격대가 차이가 좀 나니까. 그 다음 이제 양날칼은 저는 아 양날이란다. 이 탈피칼은 양날로 갈아서 사용합니다. 그 다음 이제 오로시칼은 외날로 사용하고, 오로시칼은 마사히로라고 육류용 칼을 개조한 겁니다. 오, 오로시용으로. 이 피카소도 전부 다 개조용이죠. 개조한 칼이죠. 원래 시칼이거든요. 피카소도 다 시칼로 나오는 걸 이렇게 개조한 겁니다. 요즘 인터넷에서 많이 개조해서 팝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저 원래 오로시칼을 옥삼락을 사용했는데 옥삼락이 이제 제가 부러지는 바람에 요거를 이제 요걸로 마사히로로 바꿨는데 솔직히 뭐 저도 옥삼락을 제가 식칼을 사서 개조를 해봤거든요. 그라인더로. 아, 그거 뭐 일이 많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은근 스트레스 받고 장비가 다 갖춰지신 분들은 쉽게 하시겠지만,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냥 개조하지 마시고 뭐 돈을 조금 더 주시더라도 전문적으로 개조해 주는 데서 개조된 칼을 받아서 구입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제 요 사시미입니다. 사시미 칼은 제가 원래 백로 단조를 썼었는데, 사시미 칼을 백로 단조가 이제 수명이 다해서 요거는 난전 리어커에서, 그때 리어커에서 파는 사시미 칼 치고는 좀 가격을 좀 줬습니다. 메이커는 모르는데 거기 사장님이 좋은 칼이라 해서 사만 원 돈 주고 샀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요 야스리, 야스리가 호불호가 많이 갈리죠. 저는 파인컷인데 야스리도 뭐 우리 숫돌처럼 방수가 있습니다. 세 가지 방수가 있는데 이거는 파인컷 중간 단계입니다. 그리고 이제 숫돌은 천방과 사천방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숫돌은 맨나오시, 이 뭐 숫돌 평잡이 하는 거죠. 숫돌 평잡이. 그런데 요게 뭐냐면, 요거는 이제 제 친구도 횟집을 하고 있는데 제 친구한테 배운 겁니다. 우리가 보통 숫돌을 다, 칼을 다 갈고 나서 이제 이 숫돌을 맨나오시로 평잡이를 하죠. 그런데 이게 가격대가 뭐 그래 싼 것도 아니거든요. 그래서 뭐 우리 삼백 방, 사백 방짜리 숫돌로 이걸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요 사포입니다. 사포. 사포로 천 원짜리를 한 장 사서 반 딱 가르면 딱 요 정도 크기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오백 원짜리 사포죠. 거기에 저는 나무도마, 이제 수명 다한 나무도마 위에다가 압정을 꽂았습니다. 그 다음 뭐 수명 다한 도마 같은 데서 재단하셔갖고 이거 꽂으시면 됩니다. 이 사포에다가 이 평잡이를 하면 저 맨나오시보다 굉장히 빠릅니다. 빠르고 금방 이 평평하게 면잡이가 됩니다. 뭐 가격도 뭐 이게 뭐 한 장에 오백 원에 버리는 접시이기 때문에 오백 원밖에 안 치였죠. 칼 관리도 중요하지만 이 숫돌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숫돌이 변형되면 결국에는 칼도 변형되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칼 가시고 나서는 숫돌 평잡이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. 그 다음 요것도 뭐 다이소표 이제 사포인데, 요 사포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, 우리가 보통 뭐 칼 같은 거 보면 요게 녹이 많이 쓸거든요. 요, 요, 요게 녹 제거하는 게 좀 귀찮습니다. 그래서 그냥 요, 저는 요렇게 문대면 요 안에 <laughs> 녹이 제거가 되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제 친구가 굉장히 칼도 잘 갈고 칼 관리를 잘 하는데, 그 친구는 사포를 방수 굉장히 부드러운 사포로 이 칼을 광을 내더라고요. 보통 숫돌로, 숫돌로 광을 내시는 분들도 있죠. 저는 칼에다 광을 내지는 않는데, 광을 내면 장점이 녹이 굉장히 안, 덜 올라오고, 그 다음 이제 또 봐도 멋지죠. 광이 번떡번떡 하니까. 그 이제 노, 녹에서 장점은 있지만 또 광을 내시, 안 내시는 분들은 광을 내면서 이 너무 거울처럼 만들면 이제 회 같은 게 더 잘 달라붙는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뭐 호불호가 갈리니까 그거는 또 그것도 뭐 개인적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한번 또 칼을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뭐 부족한 실력인데. 아, 그리고 보통 처음 이 칼을 잡으시는 분들은 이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. 아, 칼을 숫돌로 연마해야 되나, 아니면 야스리를, 숫돌과 야스리를 같이 사용해야 되나, 아니면 야스리만 그냥 쓰면 되나, 이제 사용하면 되나. 이 유튜브 같은 데서도 찬반론이 많습니다. 이 야스리, 야스리가. 제 기준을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외날칼, 이 사시미나 대박칼은 야스리를 안 치는 게 좋죠. 우리 이 오로시 칼이나 이제 마칼 같은 경우에는 야스리를 치면 좋은데, 쳐도 뭐 그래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는데, 외날칼은 야스리를 저는 개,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. 그리고 야스리만 치면 결국에는 우리가 칼 같은데 이 각을 세워놨지 않습니까? 면잡이. 이게 변형이 되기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숫돌로 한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연마를 하-, 사용하시고, 그 다음 이제 뭐 야스리도 한 번씩 쓰-, 쓰고, 그게 저는 맞더라고요. 보통 뭐 고기를 그렇게 많이 안 잡은 업장에서는 이 숫돌만 있어도 충분합니다. 근데 이제 고기 잡는 양이 많고 물량이 많은 데서는 이 숫돌만 사용하면 바빠서 안 됩니다. 이 야스리로 빨리 날을 세우고 또 바로 사용, 고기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야스리를 사용, 그러니까 업장 스타일, 업장 스타일에 맞춰서 이 야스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아, 자. 그리고 이 야스리는 탈피할 때, 탈피할 때 한몫하기 때문에 또 타, 정말 이 와, 광어 완포 탈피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야스리가 필수입니다.
사시미는 보통 이 면 있는 데만 가시는 분들이 계시고, 그거는 저는 이 끝에 각을 줘놨거든요. 각을 잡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자, 천방짜리로 먼저 가겠습니다. 천방짜리는 저희가 이제 칼날이 조금 상했을 때 톱니처럼 칼날을 보고 톱니를 어디에 한쪽 부분이 깨졌거나 상한 부분이 있으면 천방으로 그 상한 부분을 어, 넘겨주시면 됩니다. 손가락 두 개는 여기를 눌러주시고, 그 다음 엄지는 오른손 엄지 요 뒷날, 그 다음 중앙, 이렇게 해서 밑에서부터 끝까지 올라가셨다가 다시 내려오시면 됩니다. 내려올 때는 힘을 빼시고요. 올라갈 때 힘을 주셔야 되겠죠. 외날은 팔 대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보통 칼이 최대한 변형이 안 되려면 사시미 같은 경우에 요, 요 앞날밖에 사용을 안 하죠. 뒷날은 거의 사용할 일이 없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앞날만 계속 이제 빨리 세우려고 갈게 되는데, 그래 되면 칼이 빨리 변형이 옵니다. 그래서 뒷날을 안 사용하시더라도 뒷날도 갈아주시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칼을 가시고 이제 요 칼이 상한 부분을 형광등에 비춰 보시고 이제 상한 부분이 넘어가서 날아갔으면 그때 이제 이 사천방짜리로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.
굳이 칼날이 상하지 않았는데 천방으로 갈 필요는 없습니다. 저는 칼이 상하지 않았으면 칼날을 보고 그냥 사천방으로 계속 하루에 한 번씩 갈아주는 게 맞더라고요. 이게 이 오로시 칼도 저는 외날로 사용하기 때문에 가는 개념은 사시미랑 똑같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뭐 이렇게 탈피칼, 양날 칼은 그냥 오 대 오 정도로 갈아주죠. 오 대 사, 육 대 오 대 오 아니면 육 대 사 정도로. 저는 뒷날을 살짝 잡아놨거든요. 양, 탈피칼은 뒷날을 한 칠 대 삼 정도로 잡아놨습니다. 탈피칼은 천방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게 탈피칼 자체가 이 칼날이 상할 일이 없기 때문에 뼈를, 뼈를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천방으로만 연마를 합니다. 양날이니까 뒷날도 이래 눕히는 게 아니고 살짝 각을 주죠. 이 각은 자기가 결정해야 됩니다. 어느 정도 각을 줄지. 그리고 처음 각을 딱 잡으셨으면 그 각에 맞게 그 딱 맞춰서 그 고정을 시키고 칼을 가셔야지, 계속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각이 안 맞추고 계속 틀어지시거든요. 아니면 날을 또 더 빨리 세우고 싶어서 더 그 각보다 힘을 주셔갖고 하시면 또 칼이 변형이 옵니다. 마칼도 뭐, 마, 마칼은 제가 이제 완전 양날로 잡아놨기 때문에 뭐 오 대 오로 가, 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처음 칼을 접하시는 분들은 처음 이 새 칼을 구입하셔서 면잡이라고 하죠. 면잡이랑 날 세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칼을 구입하는 데서 한번 날을 세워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
면을 잡아달라 하시고 날을 세워달라고 하면 인터넷 같은 데서 칼 파는 곳에서 다 해주거든요. 그래 하시고, 그래 이제 날이 세워진 칼은 쓰시다가 이런 사천방이나 이런 숫돌로 살짝만 해도 다시 서기, 날이 서기 때문에 저렇게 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. 자, 자기가 와서 또 새 칼을 샀는데 잘못, 면잡이를 잘못 해버리면 또 그 칼을, 비싼 칼을 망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칼날도 중요하지만 칼, 이 막, 특히 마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선 기름때가 굉장히 많이 묻죠. 많이 묻고 여기에도 똥이 많이 낍니다. 여기도 똥이 많이 끼고 녹도 많이 쓸고, 이런 거는 이제 저는 이 비늘 치는 칼은 아예 갈지를 않거든요. 막 쓰는 칼이기 때문에 이런 칼로 그냥 여기에 똥을 긁어내시고, 그 다음 이제 여기에 녹슨 거는 이 다이, 이것도 다이소 천 원짜리입니다. 사포로 이렇게 딱 녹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요런 데 또 관리를 해 주시고, 그 다음 이제 한 번씩 여기에 손잡이 있는데도 이 수세미로 퐁퐁으로 한번 씻어 주시면 좋겠죠. 그러면 뭐 위생적으로도 좋고 이게 미끄럽지가 않으니까 기름때가 또 벗겨지니까 또 더 안전하겠죠. 그리고 이 손잡이가 부러지거나 벗겨졌을 때는 인터넷에서 진짜 굉장히 싸거든요. 제가 알기로 천 원인가 천오백 원밖에 안 합니다. 굳이 뭐 이 여기에다가 막 이쑤시개를 넣고 다시 막 이래 부서진 손잡이를 넣을 필요가 없이 인터넷에서 하나 구입, 뭐 한 네다섯 개 좀 큰 업장에서는 구입하셔갖고 수시로 바꿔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이거 보시면 요, 요거 두 개도 다 바꿔 끼운 겁니다. 쓰다가 요것도 다시 부러졌는데 이제 빠지면, 빠지면 바꿔 끼워야 됩니다. 이제 저기 사놓은 게 있거든요. 사시미용 거도 다 팔고요. 앞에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 못 드린 게 있어서 다시 켰습니다. 이 저희같이 이제 이렇게 고기를 많이 잡고 칼질 많이 하시는 분들은 딱 요 손가락을 보시면 여기 굳은살이 있습니다. 굳은살. 굳은살이 있고 여기가 갈라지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. 칼질할 때. 그래서 이 굳은살이 좀 생기면 처음 새 칼을 사셨을 때 여기가 굉장히 날카롭거든요. 그래서 계속 하다 보면 여기가 딱 갈라지, 여기에 눌려져서 갈라집니다. 특히 마칼 고기 대가리 자를 때 더 그렇죠. 그래서 요 각지면을 사포로 이렇게 갈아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새 칼을 사셨으면 요 각진면을 딱 이 손가락 닿는 부분을 갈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비가 옵니다. 이제 비 소식이 많죠. 아마 횟집에서는 참 이 장사 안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. 뭐 일본 원전도 있고, 그래도 다, 다 같이 파이팅해서 좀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